예상 밖 독감 여파, 폐렴 사망 급증이 장례장 운영에도 파문을. 지난 몇 년간 우리는 익숙했던 일상이 한순간에 흔들리는 모습을 목도했다. 특히 독감과 폐렴이라는 질병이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 사회 곳곳에 영향을 미치면서 장례장 운영 역시 그 충격에서 면하지 못했다. 이번 글에서는 팬들 사이에서 제기되는 여러 논리와 감성적인 목소리를 바탕으로 그 이유와 배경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보고자 한다. 먼저 독감이 단순한 계절성 감기 이상으로 진입한 상황을 살펴보자. 독감이 유행하면서 발생한 폐렴 사망 급증은 단순한 수치상의 증가를 넘어 우리 사회 의료 체계와 장례 서비스 체계에 큰 부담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이를 감염의 늪이라고 표현하며 독감이 단순한 바이러스 감염을 넘어선 우리 삶의 뿌리를 흔드는 재난과도 같다고 느낀다. 이들은 독감이 인간의 일상과도 같은 장례 절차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이유를 우리 사회 의료 인프라와 시스템의 취약점에 있다고 분석한다. 팬들의 주된 논리에 따르면 지난해 말부터 시작된 독감 유행은 단순한 계절병이 아닌 우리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정도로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 영향은 단순히 감기 증상의 확산을 넘어 폐렴 사망자 수를 급증시키며 전례 없는 위기를 만들어냈다. 보건당국에서 발표한 차트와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독감 의사 환자 분율이 팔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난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는 마치 어둠 속에서 빛바랜 경고탄이 터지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 곳곳에 조용히 자리 잡은 위기의 근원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다. 이런 급격한 상황 변화는 장례 서비스 시스템에도 즉각적인 충격을 안겨주었다. 평소 원활히 진행되던 빈소 예약과 화장장 이용 일정은 단숨에 마감되었고 그 결과 유가족들은 하루 며칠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팬들은 이러한 상황을 단순한 물리적 공간의 부족이나 인프라 문제로만 치부할 수 없다고 주장한다. 오히려 이것은 우리 사회가 감염병에 대해 얼마나 취약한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경고 신호라고 감탄과 경각심을 담아 표현한다. 한 팬은 병원과 화장장이 이미 만석인 상황은 단순한 운영의 어려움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가 감염병에 대비하지 못한 채 무방비 상태로 있음을 암시한다며 심정을 토로한다. 이 팬의 말처럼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게 여겼던 의료 시스템과 장례 인프라가 이번 독감 유행에 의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어난다. 사람들은 자신과 가족 그리고 이웃의 안전에 대한 불안감과 동시에 정부와 관련 기관들이 충분한 대비책을 마련하지 못한 현실에 분노와 슬픔을 느낀다.
또 다른 팬은 이런 비극적인 상황이 단순히 독감이라는 질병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사회 시스템 전반에 걸친 불안정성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힌다. 팬들은 독감 유행이 가져온 폐렴 사망 급증 현상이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 즉 우리 사회 의료 체계와 안전망, 그리고 위기 대응 시스템의 취약점을 노출하는 사건이라고 지적한다. 이들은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 안일하게 여겼던 감염병 대비책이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며 폭로되다니 한치의 경각심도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목소리를 높인다. 더욱이 팬들은 이러한 현상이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진다. 장례 서비스의 혼란은 단순히 공간 문제를 넘어서 인간이 언제 어디서나 마주할 수 있는 생명과 죽음의 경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며 동시에 언제 찾아올지 모를 비극에 대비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 속에 팬들의 마음은 불안과 결연한 다짐으로 가득 차있다. 결국 팬들이 말하는 경고 신호는 우리 모두에게 주는 한 가지 커다란 메시지다. 그것은 바로 병원이나 화장장이 만석이 된 오늘날의 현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감염병 대비와 위기 대응 체계가 얼마나 미흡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이다. 이 경고는 우리에게 미래를 대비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변화와 개선을 요구해야 하는 이유를 절실하게 일깨워준다. 팬들의 뜨거운 감정과 진심 어린 외침 속에 담긴 메시지가 우리 사회 전반에 울려 퍼지길 바라며 이번 사태가 앞으로 더 큰 재난을 막기 위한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희망한다. 또한 이와 같은 현상은 단순히 독감이 많아진 결과만은 아니다. 장례 서비스 업체들에 따르면 평소에 하루 몇 팀 정도만 진행되던 장례 일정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일부 유가족들은 예약을 놓치거나 하루를 기다려야 하는 경우까지 벌어지고 있다. 팬들은 이를 시스템의 한계와 예상치 못한 재난 대비의 미흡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로 정리하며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이런 사태에 대응해야 할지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 특히 한 팬은 우리는 언제나 이런 위기를 대비한다는 말을 듣지만 실제로 닥쳤을 때 그 대비책은 너무나 미흡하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다른 팬은 의료진과 장례업계의 고충이 단순한 업무 스트레스가 아니라 생명의 소중함과 인간의 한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고 토로하며 감정의 기복을 드러냈다. 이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 대한 깊은 성찰과 함께 문제 해결의 시급성을 강조하는 메시지로 전달된다.
팬들이 꼽는 또 다른 주요 원인은 바로 장례 서비스 이용의 불균형이다. 목련공원이나 은하수공원 같은 주요 화장시설이 갑자기 예약이 마감되면서 다른 지역이나 소규모 업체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인프라 확충의 문제를 넘어 지역 간 의료, 장례 자원 분배의 불균형으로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이런 불균형은 경제적, 사회적 약자를 더욱 취약하게 만들며 결국 우리 사회 전체의 안전망을 무너뜨린다며 깊은 우려를 나타냈다. 더불어 팬들은 독감이 단지 바이러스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요소들이 얽혀있는 복합적 문제라고 주장한다. 독감의 유행은 의료진의 피로, 의료 자원의 한계, 그리고 사회 안전망의 미비와 복합적으로 작용해 결과적으로 폐렴 사망자 급증이라는 대형 재난을 불러왔다. 이에 따른 장례 서비스의 과부하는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공유해야 할 큰 위협임을 강조한다. 우리 모두가 함께 대처해야 할 문제라는 팬들의 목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생생하게 전해지고 있다. 또한 이와 같은 현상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독감과 폐렴 사망의 급증, 그리고 장례 서비스의 혼란은 우리 삶의 연약함과 불확실성에 대한 명백한 증거다. 팬들은 이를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는 불안정한 균형으로 표현하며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과 변화의 필요성을 역설한다. 지금의 위기가 미래의 변화를 위한 기회가 되어야 한다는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국 독감 유행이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폐렴 사망률에 영향을 미치고 장례 서비스 시스템에 큰 파장을 일으킨 원인은 단순한 바이러스 확산 이상의 복합적인 문제에서 기인한다. 의료 체계의 한계, 준비 부족, 그리고 사회 안전망의 불균형 등 여러 요인이 맞물려 이번 사태를 만들어냈다는 분석은 팬들 사이에서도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이들은 정부와 관련 기관이 지금 당장 대응책을 마련해야 하며 미래의 위기에 미리 대비하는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 우리가 이번 사태를 통해 배워야 할 가장 큰 교훈은 예상하지 못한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 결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이다. 팬들의 논리와 감정이 섞인 목소리는 우리 사회 전반의 깊은 반성을 요구하며 앞으로의 대응에 대한 큰 변화를 촉구하고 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모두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단순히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근본 원인을 찾아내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해야 할 때이다. 우리 사회가 이번 독감 유행과 그로 인한 폐렴 사망 급증, 그리고 장례 서비스 혼란을 계기로 한층 더 강인해지고 미리 대비하는 지혜를 갖추게 되길 바라는 팬들의 진심이 우리 모두에게 큰 힘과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를 희망한다.
최근 발표된 예상 밖 독감 여파, 폐렴 사망 급증이 장례장 운영에도 파문을이라는 기사가 공개된 이후 팬들과 언론은 이번 사태에 대해 긍정적이며 건설적인 반응을 보이며 여러 의견을 내놓았다. 이들은 이번 위기가 단순히 부정적인 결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취약점을 확인하고 미래를 위한 대책 마련의 필요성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팬들은 이번 사태를 두고 우리가 당면한 문제를 객관적으로 직시할 수 있게 만들어준 계기라며 정부와 의료계 그리고 장례산업 관계자들이 협력하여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한다. 팬들 중 다수는 이번 위기를 통해 장례 서비스뿐 아니라 사회 전반의 위기 대응 체계가 얼마나 미흡했는지 인식할 수 있었으며 이로 인해 앞으로 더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전했다. 또한 일부 팬들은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문제점을 투명하게 드러낸 언론 보도가 더 많은 관심과 지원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기도 했다. 언론 역시 긍정적 반응을 보이며 이번 보도가 사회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어 대중의 경각심을 높인 점에 대해 평가하고 있다. 한 언론사는 이번 보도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우리 사회의 안전망과 사회체계 전반에 대한 근본적인 점검의 필요성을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며 언론의 역할이 단순한 사건 보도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사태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다. 또한 전문가들과 소셜미디어 이용자들 역시 보도를 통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향후 개선 방향에 대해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이번 보도를 계기로 정부와 관련 기관이 신속하게 대응 체계를 강화하고 독감과 같은 감염병에 대한 예방 및 대비책을 마련한다면 앞으로 유사한 위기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다수 제시되었으며, 이는 팬들과 언론이 이번 사건을 단순한 위기가 아닌 긍정적인 사회 변화의 전환점으로 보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처럼 팬들과 언론은 이번 독감 유행과 폐렴 사망 급증, 그리고 이로 인한 장례장 운영 혼란 사태를 사회 전반의 문제 인식과 개선의 계기로 삼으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 긍정적 평가와 함께 이번 문제를 계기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짐으로써 정부와 관련 기관이 신속하게 대응책을 마련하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미리 대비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